개. 없죠? 이십 점 고릴라. 없어요? 오. 자, 삼십 점 개미핥기. 없어요? 뭘 썼는데 이렇게 기다려? 자, 오십 점 기린. 자, 다음에 보너스 육십 점 고래. 거기 뭐 썼어요? 고슴도치. 그 자식도 이쁘대는데. 자, 니은. 니은의 십 점 노루. 이십 점 늑대. 뭘 썼는데 버텨. 삼십 점 너구리. 없어요? 오십 점 나무늘보. 보너스 육십 점은 멜세주범 낙타인데. 디귿의 십 점, 디귿의 십 점, 돼지. <laughs> 그냥 좋다 그냥 뚝 떨어졌네. 자, 이십 점 다람쥐. 사죠. 삼십 점 두더지. 오십 점은 당나귀도 있었습니다. 자, 미음 십 점 말 또는 망아지. 좋기도 하겠다, 아이고. 그 다음에 이십 점 멧돼지. 지민이 목소리가 제일 크다, 야. 삼십 점 면양. 오십 점 밍크. 보너스 육십 점 물소. 뭐 썼어요? 예. 자, 시옷, 시옷의 십 점 사슴. <laughs> 이십 점 사자. 삼십 점 살쾡이 또는 삭. 오십 점 스컹크. 보너스 육십 점 사람. 오. 어? 수달은 네가 따져. <laughs> 자, 이응, 이응의 십 점 양. 이십 점 원숭이. 삼십 점 오소리. 오십 점 오랑우탄.
보너스 육십 점 영양. 네? 염소랑 영양이랑 같냐고요? 다르냐고요? 예. 방울토마토하고 점점점 넘어갑시다. <laughs> 키읔, 키읔에 십 점, 코끼리 이십 점, 캥거루 삼십 점, 불안한데, 코알라 오십 점, 코뿔소. 자, 피읍은 일삼오로 갑니다. 피읍에 십 점, 표범. 이십, 아, 삼십 점, 퓨마. 오십 점, 팬더. 키읔, 십 점, 호랑이. 안 좋아 보여요. 다음에 이십 점, 하마. 삼십 점, 하이에나. 다 나왔나? 오십 점, 햄스터. 없어요? 다 썼어요? 자, 그러면 이제 확인 들어갑니다. 오백육십에 오백칠십에 오백팔십 점, 오백이십에 오백칠십에 육백에 육백삼십에 육백팔십에 칠백삼십에 그다음에 칠백삼십에 칠백팔십에 팔백십 점. 한번 이거 정산 나가면 돼요. 어? 칠백삼십, 사백오십에 오백에 오백이십에 오백칠십에 육백이십에 백. 자, 점수 나왔습니다. 일 조 오백팔십 점. 내가 알려준 것 때문에 저만큼 받은 거야. <laughs> 이 조 팔백십 점. 삼 조 육백사십 점. 뒤집어졌어. 사 조가 아까 이, 사 조가 일, 이를 달렸는데 <laughs> 사 조 육백삼십 점이에요. 사 조는. 삼 조 육백사십 점. 그래서 일 등은 이 조! 자, 이 조에게는 보너스 상품 들어갑니다.
캠퍼 몇 명이에요? 캠퍼, 캠퍼, 아, 저기, 멘티. 네 명? 네 명. 자, 조장 나오세요. 아까 조장. 거기 점수도 받고 보너스 상품도 받고 합니다. 검사제요. 박수. 다음에, 어, 아니, 이 등. 이 등 어디야? 삼 조, 삼 조. 삼 조, 거기도 멘티만 나오세요. 아, 멘티, 인원 파악해서 조장 나오세요. 다섯 명. 박수! 삼 조. 어, 삼, 아, 삼 조 했죠, 지금. 그 다음에, 어, 아, 사 조. 사 조 조장. 대광아. 네 명이죠, 멘티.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일 조. 나오세요, 조장. 네 명인데? 멘티 네 명인데? 예. 자, 이제 여기 봐주세요. 자, 선물 받았죠? 이제 볼장 다 본 거 아니야. <laughs> 지금 점수는 계속 이게 기록이 될 거고요. 마지막 날 할 때도 할 거고, 그리고 엠브이피도 각조에서 이렇게 선생님들 좀 생각 좀 해주세요. 저희들 볼 테니까. 자, 이제 이제 그 오전에 만남의 시간을 가졌는데 조금 이렇게 즐거운 시간이 좀 됐나요? 어, 반응이 신동생 서희가 대답을 안 했어요. 즐거운 시간 되셨습니까? 네! 자, 이제는 지금 시간이 시간상 그 계획표를 보면요. 혈당 검사.